네.
그지?
아우 신나.
야,
하나 쳐서 황민이.
저 집은 강남 사는 집이잖아.
아, 맞다.
달라.
여기 핫플이야? <laughs> 여기 용숙이네도 있어. <laughs>
도와줄게. 어. 있지?
아유, 오빠 좀 만나서 이게 뭐야. 맞아.
아, 여기 진짜?
저희는 지금 마트에 가려고 짐도 안 풀고 부랴부랴 나왔어요. 여기 저희 숙소가 남원읍이거든요. 근데 저희가 올리브영을 좀 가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가장 가까운 올리브영이 서귀포에 있더라고요. 확실히 서귀포가 여행객들이 머물기는 좋긴 하겠다. 뭐 이마트며 뭐 다 올리브영이며 이런 게 다 모여 있으니까. 남원읍이 작은 동네가 아니잖아. 그래서 여기도 이것저것 꽤 많은 편이긴 한데 아무래도 이제 서귀포나 제주시나 약간 이런 도시만큼의 인프라까지는 아니지. 어, 올리브영 여기 있다.
응? 그렇네?
올리브영 먼저 들릴까?
그러자.
주차장이 있나 근데?
오, 1+1입니다. 살 거 다 사야 돼, 여기서.
샴푸도 사야 돼. 샴푸 어딨지?
근데 이름이 더 대박이야. 와사비 기획이래. 얘가 와사비인가 봐.
걔 와사비겠냐.
아, 아니야? 다 와사비라고 써져 있는데?
아, 나 뭘 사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아니, 뭐 참.
맨날 인터넷으로 사다가 오니까 뭘 사야 될지 모르겠네. 할인 안 해. 올리브영에서 할인 안 하면 사면 안 되는 건데.
디자인 좋은 거 사. 모델 좋은 거나 디자인 좋은 거 사.
이렇게 사면 돼. 내가 알아서 할게. 빠르게 장을 봅시다.
신비복숭아 철이라던데?
여러분, 저희 제주도에 왔습니다.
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니까 무슨 그 기자회견 같은데? <laughs> 옷 색깔도 약간 그렇고? 비슷한 거긴 하지.
왜?
저희 따로 살기로 했어요.
나 <laughs> 침 흘렸어, 갑자기.
저는 제주도, 제이씨는 서울에서 각자 한 달 동안 생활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주말마다 내려오시는 거죠?
주말마다 비행기를 타게 됐습니다.
네, 주말마다 제이씨가 퇴근하고 이쪽으로 내려오기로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 혼자 제주에서 한 달 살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뿜뿜뿜뿜. <laughs>
저희가 마지막으로 제주도에 온 게 그때 그 비 오고 그 망한 제주도 여행 그때가 마지막이었거든요.
춥진 않지?
그래서 그 이후로 제주도를 한번 다시 가봐야겠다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또 그렇게 주말에만 잠깐 이렇게 찍먹해서 갔다 오기가 싫더라고요.
그치.
아, 나 그러면은 제주도에서 혼자라도 한 달 살기를 해야겠다. 딱 이렇게 결심을 하고 되게 호다닥 이렇게 내려오게 됐어요. 사실 저희가 되게 준비 기간이 짧게 되게 부랴부랴 내려왔어요. 그래서 뭔가 약간 지금도 얼떨떨하거든요. 왜냐면 사실 저희가 따로 여행을 하긴 했어도 길어봤자 한 6일?
그치.
그치.
응.
사실 일주일 이상은 떨어져 본 적이 없거든요. 게다가 뭔가 집을 떠나서 한 달 동안 혼자만 이렇게 떠나게 된 것도 완전 처음이라 지금 약간 뭔가 설레면서도 두려우면서도 걱정되면서도 아무튼 그 혼자 해외여행 그 처음 갔을 때 약간 그런 복잡 미묘한 심정이 약간 좀 지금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아시잖아요. 제가 비비랑 떨어지면 분리불안이 있는 거. 지금도 손이
근데 이제 떨어져 <laughs>
떨어져. <laughs> 이게 술 마시는 건가? <laughs> 아무튼.
네, 이러고 술 마시겠지. 술을 하도 많이 마셔가지고 수전증 오는 거 아니야?
<laughs>
이상하게 떨어져만 있으면 얼굴이 좋아지던데?
그게 억제돼 있다가 풀리니까 어우, <laughs> 20대로 돌아가는 느낌도 들고, 중요한 건 그래도 분리불안은 있다.
약간
술 먹다가 한 잔 내려놓으면 비비 생각나. 한 달이란 긴 시간을 떨어져 있는 거는 처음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걱정이 엄청 되잖아요. 구독자님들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는 게 요 주변에 제 가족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행히 SOS 칠 곳은 많습니다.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오히려 서울 살 때보다 지인이 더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친구도 있고 저희 여기 집 앞에 바로 그 집 주인분이 사시거든요. 거주하고 계시거든요. 이 집을 좀 고른 가장 큰 이유기도 한데 아무튼 그래서 약간 좀 안전에 대한 걱정은 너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저희가 굉장히 꼼꼼하게 검토하고 또 약간 비상 연락망도 다 이렇게 촘촘하게 가동시켜 놨거든요.
5분 대기조들이 도처에 깔려 있습니다.
네, 사실 서울 집보다도 더 안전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2년 전에 그 제주에서 2달 살기를 했었거든요. 그때 되게 느꼈던 게 단기 여행할 때와 장기 여행할 때 그 숙소 선택의 기준이 완전하게 다르다라는 걸 굉장히 크게 느꼈어요. 사실 단기 여행을 와서 한 2, 3일 정도 짧게 머무를 숙소 같은 경우에는 되게 예쁘고 멋있고 사진 찍었을 때 되게 멋있어 보이는 약간 그런 집 위주로 되게 골랐다고 하면은 일주일 이상의 장기 여행에서의 숙소라고 하면은 정말 신중하게 따져봐야 되는 것 같아요. 이번 제주 한 달 살기는 또 사실 제가 혼자 왔잖아요. 그래서 집에 머무르는 시간도 훨씬 길고 또 안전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좀 신경을 썼거든요. 그래서 이번 제주 숙소는 리브애니웨어 어플을 통해서 예약을 했습니다.
리브애니웨어 어플이 정말 좋은 게 굉장히 다양한 옵션을 지정을 해가지고 검색을 할 수 있거든요. 일단은 원하는 지역을 골라야겠죠. 저희는 제주도라고 했고 얼마나 머무를지도 선택을 하면 돼요. 그럼 여기에 굉장히 많은 숙소가 뜨는데 여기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내가 원하는 숙소를 고를 수가 있거든요. 가격 범위, 독채인지 오피스텔인지 아파트인지 이런 것까지 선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처음 검색했을 때보다 훨씬 더 제가 원하는 숙소들이 쭈루룩 나오거든요. 그럼 이제부터 이게 디테일하게 보면 되는 거예요. 냉장고, 세탁기, TV, 에어컨 뭐 이런 필수 가전은 당연하게 표시가 되어 있고, 뭐 도마, 빨래 건조기, 수세미, 행주 약간 이런 디테일한 것들에 대한 옵션까지 다 표기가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옵션을 자세하게 먼저 볼 수 있으니까 한 달 살기를 준비하면서 내가 필요한 게 뭔지, 내가 더 가져가야 될 게 뭔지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체크해 볼 수 있어서 훨씬 더 편하게 한 달 살기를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해외여행하면서 숙소를 예약했던 어플 같은 경우에는 좀 디테일한 설명이 부족해요. 그래서 막상 숙소에 도착하면 되게 상상했던 거랑 달라서 약간 실망했던 그런 경험들이 조금 있거든요. 근데 리브애니웨어는 정말 상세하게 정보가 표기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생각했던 숙소와 일치해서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리브애니웨어는 일주일 이상부터 예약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일주일, 보름, 한 달 이렇게 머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가격이 더 저렴해져요. 그래서 일주일 살기, 보름 살기, 한 달 살기 이렇게 장기 여행 계획하시는 분들한테는 리브애니웨어 적극 추천드립니다. 저희가 지금 예약한 집은 방 3개짜리 양옥 독채예요. 가장 중점적으로 봤던 부분이 너무 휑하지 않은 집을 찾았거든요. 왜냐면 저 혼자 머무르는데 막 거실이라던가 방이 너무 넓거나 하면은 약간 좀 무섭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집 자체가 엄청 넓은 집을 구하기보다는 혼자 있어도 안락하고 편안한 느낌이 나는 그런 집을 찾는 데 제일 중점을 뒀거든요. 저 혼자 있을 때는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조금 방문할 예정이라서 방 개수를 조금 여러 개 있는 집을 골랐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미니 거실이거든요. 커다란 TV가 있고 저 혼자 머무를 때 딱 좋은 사이즈의 약간 소파가 있어요. 여기가 약간 다이닝 룸 이런 공간인데 커다란 요 테이블이 있어가지고 되게 편집하고 밥 먹고 할 때 되게 널찍하게 사용할 수 있어갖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창문 view가 되게 좋거든요. 작지만 돌담 view랑 그 뒤에는 귤밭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제주제주한 풍경을 보면서 작업을 하고 밥을 먹을 수 있어요. 여기가 메인 룸인 것 같아요. 크기도 가장 넓고 방이 3개가 있는데 그 방에 있는 구조나 인테리어 같은 게 완전 똑같이 해놔가지고 뭔가 여럿이 와도 공평하게 방을 나눌 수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 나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진짜 좋은 게 그 방마다 다 에어컨이 설치가 돼 있고 또 방마다 다 암막 커튼이 설치가 돼 있거든요. 저희가 예전에 그 머무르던 집에서는 그 암막 커튼이 없어가지고 제가 매일 아침에 진짜 새벽마다 강제 미라클 모닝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암막 커튼이 다 있어서 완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제일 작은 방, 제일 아담한 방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방 하나는 저희가 좀 짐방으로 좀 사용을 하려고 해요. 그리고 여기가 세 번째 방인데 저는 여기가 뭔가 좀 아늑하고 이 방이 좀 느낌이 좋더라고요.
나도 이 방이 좋은데. 그럼 우리 어쩔 수 없네. 한 방에서 자야지.
그럼 나 저기서 잘게. 저희가 마음에 드는 것 같아.
부부는 같이 자는 거야.
이런 데서 또 사치스럽게 따로 자보기도 하는 거지 뭘. 그리고 이쪽은 주방 공간. 여기 보시면은 요거 네스프레소 캡슐 머신도 있고 전기 포트도 있고 여기 정수기도 있고 완전 큰 밥솥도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한 달 살기 하실 때 이게 뭐 이것저것 해 드실 때 전혀 불편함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생각보다 냉장고 작은 숙소들 진짜 많거든요. 그러면 이것저것 쟁여놓기 진짜 불편한데 진짜 널찍한 냉장고가 있습니다. 아니, 나 이런 약간 양옥 주택에 살아보고 싶었거든. 그냥 일반적인 그 건물보다 되게 튼튼한 느낌? 그래서 약간 좀 안정감이 든달까? 그리고 저희가 그 잔디 있는 마당에서도 살아봤거든요. <laughs> 근데 일단 여름에는 잡초도 엄청 올라올 뿐더러 사실 그 풀이 있게 되면은 벌레가 그만큼 많을 수밖에 없어요. 사실 그래서 여름에는 덥기도 하고 그런 벌레들 때문에 마당을 이용할 일이 사실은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번 집을 구할 때는 마당에 대한 욕심은 조금 내려놨어요. 제주도가 벌레가 진짜 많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희 집은 여기 세스코 멤버스입니다. 아주 믿음이 갑니다, 세스코. 아씨, 간지러워. 나 못 먹겠나 봐. 아이고,
봐봐, 내가 볼게. 비비, 지도를 봐도 모르는데 내가 찾아줘야지.
들어가면 되겠다. 졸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 보다.
바닷가까지 12분 걸립니다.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은 되게 조용한 마을이에요. 뭔가 핫플이라던가 뭐 맛집, 카페 막 이런 게 막 몰려있는 곳은 아니거든요. 주민들이 삼삼오오 거주하고 있는 그냥 조용하고 아늑한 그런 동네입니다. 근데 약간 그 독채 숙소 중에 되게 예쁜데 사람 아무도 안 사는 그 공터 중앙에 있고 막 이런 집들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집들은 사실 한 달 살기 할 때 되게 주의하셔야 돼요. 주변에 뭐가 너무 없으면 장기적으로 머무를 경우에는 되게 좀 불편하거든요. 근데 여기도 사실은 막 뭐가 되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소소하게 식당 몇 개 있고 편의점도 도보권으로 갈 수 있고 은행도 있고 학교도 있고 약간 요런 그냥 자그마한 그냥 사람 사는 그냥 그런 동네예요. 아무튼 이 동네는 너무 조용하고 고즈넉하고 좋다. 근데 사실 또 걱정되는 게 제가 그 면허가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이씨가 가고 나면 모든 기동력을 잃어요. 근데 또 제주가 사실은 대중교통이 막 그렇게 촘촘하게 되어 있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지금 이제 저 혼자서는 뚜벅이로 다녀야 되는데 약간 그게 제일 걱정이 되긴 해요. 나 잘할 수 있을까?
잘할 수 있어.
나 고립되는 거 아니야?
이 기회에 경보를 배워.
뭔 소리야, 씨.
아니, 근데 이렇게 누가 뭐, 그지?
여기 발리 같은데?
누가 뭐를 엄청 태우셔.
지금 그러니까 여기 뭔가 이 습도, 이 온도, 이 분위기, 이 냄새, 이 매연, 이거 약간 발리인데 이거?
근데 비비, 발리는 아니야. 발리는 여기에다가 공사를 막 하고 있어야 돼.
<laughs> 옛날에 우리 제주도에 그 살아 내려왔을 때는 약간 돈 없이 즐길 수 있는 거 하려고 하다 보니까 <laughs> 그 올레길 걷는 거 <laughs> 우리 그거 하자고 하려고 그 다 오씨.
어, 깜짝이야, 씨.
아씨, 깜짝이야.
아, 나뭇잎이잖아. 아, 이제 쫄보 진짜.
아씨, 갑자기 뱀이 튀어나와서 나 물면 어떡해.
운동 왜 하니? 이러고 맨날 나 지켜준다면서 내가 볼 땐 잠깐 저런 거 튀어나오면 제일 먼저 도망갈 위인이야. 그때 사실 그 올레길 뭐 다는 못 돌고 우리 거의 한 반도 못했지.
못했지. 3분의 1?
3분의 1? 생각보다 올레길 코스가 진짜 많더라고요.
두 달 살면서도 시간이 모자라요.
그래서 한 3분의 1 정도 했는데도 사실 여기 제주도 와가지고 차 타고 돌아다니다 보면은 그 올레길 걸었던 그 길들이 나와요. 그렇게 막 기억이 새록새록 나가지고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제주도에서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제주도 올레길을 한번 코스 한번 꼭 도전해 보시기를 추천드려요. 이게 차 타고 다니는 것보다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볼 수 있는 것들이 진짜 무궁무진하더라고요. 헉, 저기 뭐 하신다.
아, 그렇네.
낚시야?
아, 낚시하시네.
저러고 서서 낚시를 해?
어. 와.
아, 그러네. 우리 그 저번에 제주도 와가지고 바닷가 근처도 안 가지 않았어?
<laughs> 그치.
맞네. 제주 바다를 진짜 오랜만에 보는 거네.
그러니까.
와, 멋있다. 제주도 좋긴 좋아.
어, 맞아.
근데 약간 요즘에 너무 그런 오명들이 있어가지고 조금 약간 속상하긴 해.
아직, 제주도는 아직 살아있다.
이렇게 좋은데. 그럼 얼마나 좋은데 여기가. 와, 진짜 멋있다.
음. 뭐해, 비비?
여기 게랑 막 고둥이랑 이런 거 엄청 많아. 저거 봐. 소라게도 있어.
아, 우와, 이거 뭐야?
겁나 움직여. 우와.
어, 이거 뭐 살아 숨쉬는 생태계네. 일로 가보자. 아, 간지러.
어디 거길 무냐, 양아치 같은 놈들.
<laughs> 그러니까 아침에는 이게 물이 차올라서 이렇게 못 올 거야. 썰물이라서.
날씨 덥지도 않고 너무 좋네.
어어, 어, 어, 미끄러워.
오! 오! 조심해.
저 바깥쪽으로 와야 돼.
첫날에 골로 갈 뻔했네.
아이씨, 뚝배기 깨질 뻔했네, 씨. 멋있다. 오, 겁나 미끄러워.
오. 알지. 이럴 때는 오히려 이게 잡으면 안 되는 거. 하나라도 살아야지.
<laughs> 내가 지켜줄게.
아니, 나라도 살게. 됐다. 이거 멋있어. 여기서 해지나 보다.
응, 그렇네.
이쪽으로.
아유, 제주도 좋아.
그럼.
매일 밤 이 해질녘 이거 보면 행복하겠다. 부럽소.
또 막상 살면 매일 안 와.
와야지.
비가 안 와야 오는 거지. 오늘이 마지막일지도 몰라. <laughs> 맑은 하늘을 보는 게.
<laughs> 그런가?
사실 지금이 딱 그 제주 장마 기간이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날짜를 조금 그 장마는 피해가면 좋기는 한데, 제가 뭐 어쨌든 다음 달부터는 바로 이제 프로젝트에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시간을 맞추다 보면은 또 못 오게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장마래도 뭐 맨날 오는 건 아니겠지 싶은 마음에 무작정 내려온 것도 있긴 해요.
비비, 맛있는 해물탕 냄새가 나는데?
응? 그지? 약간 그 조개탕 약간 그런 느낌 나지? 약간 맑은 조개탕 느낌?
어.
우리 밥 먹을 때가 됐나? 밥 먹으러 갈까?
가자. 갑시다.
먹을 때 됐어. 가자.
저희가 최근 들어서는 굉장히 그 짧은 여행만 해왔잖아요.
음.
한 달 살기가 엄청나게 고팠거든요.
다른 부부 유튜버분들 한 달 살기 하는 게 너무 부러운 거야.
맞아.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같이 한 달 살기를 하게 되는 날은 기약이 없잖아요.
그치.
<laughs> 그래서 혼자라도 조금 용기를 내서 여기 제주도에 내려오게 된 거예요.
한 명이라도 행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저를 희생하고 비비를 내려보냈습니다. 엄청난 용기가 필요합니다.
아니, 그 행복한 사람이 나 맞아? 본인인 거 아니야? <laughs> 약간 합리적 의심이 드는데.
아니야. 야, 어. 나는 이 비비를 내려보낸 자체가 심지어 제주도 이렇게 먼 끝과 끝에 있는 것 자체가 내 나름대로의 큰 결정이고 지금 마음속에서는 거의 진돗개 1단계 발령 중이야.
아씨, 아닌 것 같은데.
저기 보세요. 저 한라산. 와,
우리가 저기 꼭대기까지 갔다는 거 아니야.
그렇지.
대단하다 진짜. 다시 하려면 난 못할 것 같기도 해. 저희는 저녁 먹으러 고깃집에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좀 이것저것 정리하느라고 조금 시간을 지체했더니만 다 문을 닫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조금 늦게까지 하는데 찾아가지고 왔어요.
네. 와, 고기 엄청 좋은 거 나온다.
와,
엄청 잘 일찍 닫아서.
맞아요. 너무 귀여워. 아, 삼다수네. 나는 저거 한라산인 줄 알았어. 이거 너무 귀엽다. 흑돼지랑 삼다수예요. 하르방이랑.
맛이 어때?
아직 안 씹었어.
아직 안 씹었어? <laughs> 맛 한번.
맛있다.
아니, 흑돼지 안 먹고 우리 이거 생갈비 먹었는데 괜찮네.
저희 사실 제주도 오면은 되게 당연하게 흑돼지를 먹잖아요. 근데 제주 도민분들은 아무도 흑돼지를 안 드신대요. 제이 씨가 원래 말해서 했었는데 사실은 저는 별로 안 믿었거든요. 근데 여기 제주도민 몇몇 분들한테 여쭤봤더니 진짜로 그렇더라고요.
별 차이가 없는데 흑돼지 훨씬 비싼 거야. 그럼 사실은 도민 입장에서는 흑돼지를 먹을 이유가 없는 거지.
응. 그치.
와, 나 그걸 또 처음 알았네.
근데 이제 제주 도민분들도 흑돼지가 식감이나 이런 게 더 좋긴 하대.
그래서 사실 저희도 어느 정도 이제 제주도를 많이 와봤잖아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좀 굳이 비싼 흑돼지 먹기보다는 그냥 맛있는 백돼지집 찾아가지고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가 전에 제주도 한달살기 할 때가 2년 전인가 3년 전인가?
3년 됐지.
3년이 됐구나. 저희가 3년 전에 제가 먼저 회사를 그만두고 제이 씨가 그 다음에 한 1년 있다가 회사를 그만두고 둘 다 이제 직업이 없어졌을 때 제주도로 이제 한 달 살기를 왔었거든요.
그치.
저도 직장 10년 동안 다니다가 대책 없이 그만둔 게 처음이었고, 제이 씨는 15년, 16년 다니던 직장을 제이 씨도 이제 대책 없이 그만두고 백수가 된 게 처음이니까 이 상황이 되게 좋으면서도 약간 불안한 거야.
그치. 응.
막 재밌게 놀다가도 우리가 둘 다 이렇게 직업도 없이 혼자 놀고 먹고 이래도 되는 건가. 그러니까 이 마음이 자꾸 나를 지배해서, 그러니까 좋은데 불안해. 좋은데 초조해. 지금 생각하면 되게 그게 안타까워.
사실은 회사를 그만두자마자 좀 정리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전혀 안 하고 제주도에서 정리를 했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진짜 보름은 정신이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
맞아, 맞아. 게다가 그때가 제주도가 물가가 진짜 비쌌잖아.
최고 비쌀 때지. 왜냐면,
지금이 제주도가 물가가 비싸다고 말이 많잖아요. 근데 그때는 훨씬 더 비쌌거든요. 기름값도 리터당 2,000원이 넘었었어요. 뭔가 약간 좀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이 나와버려가지고 <laughs> 제가 이대로 되나 싶어갖고 그 나머지 한 달은 약간 집에서 나름 해먹는 신용도 좀 하고 막 이랬었어.
근데 잘은 안 되더라.
안 되지.
한 달 정도 지나고 나서부터는 도민들 먹는 가성비 맛집 이런 데를 진짜 많이 갔지.
그치.
근데 생각보다 정말 맛있는 데들이 엄청 많더라고.
맞아, 맞아. 아니, 테니스 하다가 삼겹살 먹고 테니스 하다가 소주 마시고 장난 아니신데?
어.
<laughs> 3년 전에 그렇게 불안한 마음으로 살았던 제주도에 3년 후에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이렇게 혼자서 <laughs> 오게 됐다고 생각하니까 약간 뭔가 기분이 약간 이상해.
음.
그러고 나서 우리가 제주도에서 살고 나서 이제 시칠리아로 가면서 한 달 살기 하면서 나는 아니지만 제이 씨가 그때 영상을 찍으면서 그때 우리의 유튜브가 시작된 거잖아.
음. 맞아. 그래서 이름도 지금도 시칠리안이잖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이름은 큰 뜻은 없습니다. 그냥 시칠리아를 여행을 갔는데 시칠리아에서 살고 싶어서 이름이 그냥 시칠리안? 저 혼자 졌습니다. 비비가 있었으면은 이렇게 작명하진 않았겠죠.
그쵸. 저도 이제 같이 유튜브를 한다고 생각했다고 하면은 아마 그런 <laughs> 채널명은 안 만들었을 것 같아요. 지금의 시칠리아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비비, 근데 제주 한 달 살기 왔는데 와서 아, 요거는 한번 꼭 해보고 싶은 게 있다. 뭐 이런 게 있었어?
그런 계획을 할 겨를이 없었어. 이제 조금 생각을 해봐야 돼. 근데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이렇게 오래 떨어져 있는 건 처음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래서 약간 그게 조금 설레. <laughs> 떨어져 있는 게 설레는 게 아니라 그 시간을 어떻게 내가 만들어갈지에 대한 약간 어떤 그런 희망찬 그런 나의 미래?
그치.
어쨌든 저희가 따로 또 같이 여행을 하다가 이렇게 또 따로 또 같이 한 달 살기를 시작하게 됐어요. <laughs> 좀 굉장히 요 새로운 한 달 살기의 형태를 한번 영상으로 담아볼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비비가 한 달 동안 이제 혼자 있을 건데요. 기동성도 없고 집에만 있을 것 같아 걱정이 돼요. 저도 걱정하지만 또 여기 시청자분들도 걱정이 될 거란 말이지. 힘내라 아니면은 걱정 말라 뭐 이런 응원의 댓글들 많이 좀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이씨 없을 때 댓글 보면서 좀 힘 좀 내게 여러분 좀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거기에 더 포함해서 서울에 남아있는 제이씨에 대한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제이씨에 대한 건 약간 그 부러움의 댓글이 아닐까? <laughs> 아무튼 저희의 따로 또 같이 제주 한 달 살기도 기대해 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 농구화만 신었으면 덩크 가능하겠는데? 아니 쥐어 패지 말고.
<laughs> 핑계 대지 말고. 뭐야. 뭐야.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오, 오, 대박. 얻어 걸렸어. 뭐야? 대박. 어? 야. <laughs> 아이, 진짜, 씨.
또다 또.
에휴, 에휴, 에휴. 얄미스럽게도 넣는다.